사랑하는 명성가족 여러분, 보고 싶습니다. 지금 우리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지요. 특별히 환난의 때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. 경제적인 환난, 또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, 또 우리는 신앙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없는 이런 어려운 지경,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환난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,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믿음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이길 수 있습니다. 어쨌든 내일이면 새로운 달, 우리로 하여금 또 다른 희망을 갖게 하는 9월달이 시작이 됩니다. 9월 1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 깨어서 한 달의 첫 시간을 각 가정에서 실시간 중계되는 예배에 함께 동참하면서 기도의 장을 열었으면 좋겠습니다. 9월달에도 여러분 가정과 범사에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간절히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